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m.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Maybe the sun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Mm.
최근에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할 일이 있었는데, 저는 캐나다에서 일을 하고 생활을 하고 있고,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해외에 나와본 적 있긴 하지만 뭐 잠깐 나와본 적이 있는 친구들도 있고, 근데 대부분 이제 한국에서 계속해서 생활을 하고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그 단톡방에 있는 친구 중 한 명이 개인톡으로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좀 물어보더라고요. 그 친구가 저한테 했던 질문이 캐나다가 왜 좋은지, 캐나다에서 왜 살고 싶은지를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근데 그 친구한테 답변을 할 때에는 뭐 그냥 살고 있으니까 사는 거지라고 이렇게 뭉뚱그려서 막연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친구랑 대화가 끝나고 그날 저녁에 이제 저 혼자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더라고요. 내가 왜 캐나다에 살고 있고 왜 캐나다에 살고 싶어 하는가, 왜 캐나다가 좋은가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번 했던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캐나다가 왜 살기 좋은지, 나는 왜 한국을 떠나서 캐나다에 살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했던 적이 있는데, 최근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밴쿠버에 쭉 살다가 캘거리나 뭐 다른 지역으로 이주를 하려고, 이동을 하려고, 지역 이동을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살고 있는 밴쿠버부터 시작해서 뭐 캘거리, 뭐 다른 지역들 이렇게 비교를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드는 게 내가 왜 캐나다에 살고 싶어 하지? 라는 생각까지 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게 이방인의 삶이잖아요. 해외에서 산다는 자체가 어, 이방인으로서 계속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뜻인데, 뭐 언어의 장벽도 있을 거고 문화의 차이도 분명히 있을 거고, 한국에서 사는 거랑 캐나다에서 사는 거, 뭐 캐나다뿐만이 아니고 다른 해외에서 사는 거 자체가 이 생활하는 자체가 라이프 스타일이 아예 다를 거고, 가족들이랑 친구들이 다 한국에 있는데 그 소중한 사람들을 떠나서 혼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홀로 나와서 살아야 할 만큼의 가치가 있는가를 좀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Fill my head with roses. I can't help but dream away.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Mm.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name. One thing I know is that there should be. There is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no, not like yours.
그래서 굳이 한국과 캐나다를 이렇게 두 나라를 비교를 하게 한다면 저는 캐나다에 사는 사람들은 좀 더 어, 주관적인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틀에 본인을 맞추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조금 더 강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살기에 캐나다가 좀 더 편한 것 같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좀 주변 사람들, 그러니까 같이 이제 생활을 하는 구성원들이랑 같이, 같이 생각을 공유하고 어, 순응하고, 어떻게 보면 아까 말했던 캐나다의 삶과 반대로 좀 객관적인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살기에는 한국이 좀 더 적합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전 친구가 저한테 그렇게 캐나다에 왜 사냐, 캐나다가 왜 좋으냐고 저한테 물어봤을 때 답을 해주지 못한 부분이 계속해서 마음에 걸렸던 것 같고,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캐나다에 왜 살고 싶어 하는 거지, 캐나다가 왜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던 것 같습니다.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I'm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Dreaming of you. I'm dreaming of you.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m.